<laughs> 이 방에 이제 무니하고 이쁘하고 눈썹이하고 나하고 네 명 남았어. 자, 괜찮아. 자, 이쁘이 걸로 들어가. 안으로 들어가. 이쁘이, 이쁘이 안으로 들어가 빨리. 안 돼. 이쪽엔, 이쪽엔 니 못 나오게 막을 거다. 안 돼. 이쁘이 안으로 들어가. 안으로. 아이고, 아이고. 글로 말고 이놈아. 안으로 들어가라니까. 안으로. 이쁘이. 이쁘이. 음, 그래, 안으로 들어가, 안으로. 네 동생하고 같이 있어, 오늘. 자, 눈썹이. 자, 물어. 이쁘이, 니도 요즘 물어. 니 한 번도 못 묻혀봤지, 지금까지. 아이고. 내가 이거 짜가지고 밥그릇 줄게. 자, 아이고. 됐다. 먹어라.
그래, 뭐니. 아이고, 뭐니. 아이고. 응, 다 먹었네. 어, 쪼꼬미, 쪼꼬미, 니 왜 그, 그 들어가 있노, 쪼꼬마? 응? 이, 이 추가 물어 들어갔나 보네, 이놈의 자식아. 아, 아이고. 니 아직 들어가지네, 그래도.
아이고, 어디 그나마 넓은 구멍이 있었나? 어, 니 아직까지는 날씬하네. 이게, 어, 이쁘이. 이거 그래. 아, 이쁘이. 그래. 그래도 네가 막 나오려고 안 하고, 그래. 네가 그 안에 밖에보다는 더 안정적인 것 같다, 그래. 아이고, 아휴, 연습이. 에휴, 꼬리가 마지막 단계인 줄 알았는데. 아니네. 이쁘이 네가 최종 단계인가 보다. 어, 고개, 고개에서 너도 눈썹이와 같이 좀 적응을 좀, 적응 시기를 좀 거치고 나와야 되겠다. 안 되겠다, 그래. 니 너무 도망다닌다. 까실이, 추루 아닌데. 음, 어, 이쁘해. 어, 니도 이제 그거 편하지, 그래. 맞지? 동생이랑 같이 있으니까 편하지? 그래, 아이고. 그래, 조금 더 일찍 늦는 건데, 맞지? 아휴, 눈썹아, 니 누나한테 잘해줘라, 잉? 아이고, 그래. 아이고. 이쁘이도 편해, <laughs> 진짜 편해 보이네. 이사 왔는데 네가 제일 편해 보이는 것 같아, 지금. 어, 괜찮아. 이쁘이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네 밥은, 나 밥은 좀 있네. 응, 그래, 소심이. <laughs> 그래. 알았다, 그래. 아이고, 니도 편해 보이네, 그래. 아이고, 소심이, 그래. 니도 곧 자라, 그래. 아이고. 만져달라고. 만져달라고. 한번 만져볼까, 뭐. <laughs> 이게. 얘네. 아이고, 이쁘이. 아이고. 그래, 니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나마 내하고, 그래. 아이고, 거리가 조금 좁혀지는 것 같네, 맞지? 아휴, 그래. 너를 거기에 넣고 싶었는데 넣을 방법이 없었다. 아이고, 이게 눈썹이, 이게, 이게 내일은 이제 그릇을 하나 더 넣어야 되겠다. 아이고, 밥 잘 먹네. 꼬리. 그래. 눈썹이가 네 절친인데 이놈아, 네가 들어가 있어야지. 이그. 어, 쪼꼬미. 이거 쪼꼬미도 잘 잤어, 쪼꼬미. 이거 쪼꼬미. 흐르그리고. 응? <laughs> 나 금방 들어왔다, 청소하려고. 어? 쪼꼬미. 예, 나 따라왔네. <laughs> 이쁘이 괜찮아, 이쁘이. 야, 이쁘이. 니 얼마 만에 이렇게 가까이 있어 보노, 이쁘이. 아, 야, 눈썹이. 어, 내가 왔는데도, 야, 니는 아는 체도 안 하네. 뭐야, 뭐야? 조금만, 니 힘들다. 아이고야, 아이고, 아이고, 그 억지로 들, <laughs> 니 이제 못 들어온다. 억지로 들어오지 마라. 니 그러다가 내 없을 때 안 볼 때 니 낑기가지고 니 못 나가면 어떡하려고. 아이고야, 이놈아. 청소하자, 청소, 청소. 아이고야, 이놈아. <laughs> 아이고야, 니는 또 여기 와서 또 이래 방해하고 있네. <laughs> 완전 무겁다, 이놈아. 내려, 내려가라. 아이고, 내 팔에다가 앉아보네, 이놈. 발로 뿌고 이제. 아이, 참, 참, 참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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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의. 아이고. 이쁘이 재밌지? 보고 있으니까 맞지? 아이고, 눈곱 봐라, 눈곱, 이쁘이. 아이고, 니 이쁜 얼굴에. 아이고, 아이고. 자고 있나, 눈썹이. 아이고, 너, 너희 언니한테 방을 네가 양보를 해야지, 이놈의 자식이. 아이고. 아이고, 니 여기서 어떻게 만져주는데? 어. 아, 뭐니? 어.
근데 금방 나, 청소 이제 다 끝나간다. 금방 나간다. 금방 나간다, 꼬리야. 아유, 저놈들. 빨리 이제 빨리. 짜끔이. 음. 오, 보기 좋네, 너희. 오, 삼 층에, 삼 층에 눈썹이, 이 층에 <laughs> 이브이. 내 가까이 가면 도망가겠지, 이쁘이는. 어, 아, 도망 안 가네, 이쁘이. 아, 느리야. 애를 좀 괴롭히지 마라, 니는. <laughs> 네 앞에 지나가기만 하면, 아이. 조금, 조금, 조금. 누리, 니 따라가야 되겠다, 누리. <laughs> 어, 조금만 따라갈게, 조금만. 음. 다리야. <laughs> 예. 왜? 니 <laughs> 이제 와. 왜 내 방 앞으로 와? 내 방에 들어가려고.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안 된다, 이놈아. 문 안 열어줄 거다. 나 갈 거다. 나 갈 거다.